게으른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그런 작물이라고 그냥 놔도 잘 크고 있습니다. 고소득이라고 뭐 백 년 이상 된 것들도 저장성은 오 미터 이상씩 이렇게. 저희 피칸 농장은 한 십 년 됐고요. 지금 삼 년 차 수확하고 있습니다. 규모는 적지만도 앞으로 장기간 수확할 수 있기 때문에 기대는 가지고 있습니다. 피칸은 우리 국내에서는 생소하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제 심을 때 좀 꺼려는 했지만도 막상 수확을 하고 보니까 잘했구나 싶습니다. 앞으로 전망이 좋을 것 같아서 기대가 큽니다. 저희들은 이제 피칸으로 알고 있는데 문헌을 보게 되면은 아시아계에서는 호두 피칸이라고 하고 유럽이나 미국 같은 데서는 그냥 피칸이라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도 저희들이 재배하는 것이 가장 고소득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일반 호두는 딱딱하고요, 알이 굵습니다. 그리고 이 피칸은 알이 타원형으로 돼 가지고 작고 탈피하는 것도 굉장히 쉽고 그렇습니다. 이 껍질이 탈피가 되고 이런 것이 나옵니다. 벌어지게 되면은 이런 피칸이 나오게 돼요. 딱 소리 나지요? 잘 말리면은 그냥 먹어도 고소하고 그렇습니다. 하루에 열다섯 개에서 이십 알을 먹게 되면 가장 좋다고 합니다. 맛은 호두에 비해서 호두는 미지근하고 기름기가 많아서 식감이 안 좋지만도 이것은 굉장히 생으로 먹어도 식감이 굉장히 고소하고 그렇습니다. 비타민씨가 많고 탄수화물이 적어서 치매 같은 것도 예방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게으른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그런 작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손도 적게 가고 전지 같은 것을 않고 약 처리를 적게 하기 때문에 장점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합니다. 수시로 밭에 나와서 볼 필요가 없을 정도로 그냥 놔도 잘 크고 있습니다. 사방 십 미터씩 심어야 되는데 지금 우리 밭은 십 미터에 팔 미터씩 심어졌습니다. 이것이 장기수고 크면 클수록 오 미터 이상씩 이렇게 가지가 뻗어버리니까요. 한 삼십 년만 이렇게 커도 완전히 다 다버릴 것 같아요. 심을 때는 서리 피해를 저도 봤습니다. 그런데 심고 나서는 가장 무서운 것이 태풍인데 남쪽 방향으로 있는 것은 태풍을 맞으면은 가지가 부러지는 것이 아니라 찢어지는 상태가 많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북쪽 방향이 가장 좋은 위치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겨울 한파는 상관이 없는데요. 자라서는 상관이 없는데 어렸을 때 냉해를 입는 것 같습니다. 선교사들이 갖다 심은 것이라든가 수목원 같은데 우리가 직접 봤거든요. 지금도 뭐 백 년 이상 된 것들도 살아서 열매를 맺고 있더라고요. 관리만 잘하면은 굉장히 길다고 생각합니다. 감은 사천 평 되고요. 피칸은 한 천 평 됩니다. 백오십 주 정도 되고요. 이, 삼 년 지나면은 한 이십 킬로그램까지는 따지 않겠는가 생각됩니다. 판로는 인터넷에 올려서 팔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여러분들이 드시는 피칸은 거의 외국산 피칸입니다.
외국산하고 국산하고 맛이 다른가? 첫째 식감이겠죠. 외국산은 거의 다 볶아서 판매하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저희들은 생피칸 그대로 안 볶고도 외국산 피칸보다도 맛이 월등하게 다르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호두 같은 것은 망치로 두드려 패야 깨는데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서 두 개를 같이 이렇게 부딪히면은 그냥 깨집니다. 이것저것 심다 보니까 규모가 좀 더 늘리고 싶은 마음은 있습니다. 그런데 나이도 있고 <laughs> 저장성은 아주 간단합니다. 햇빛에 잘 말려 가지고 저온창고에 넣어 놓으면 일 년 이상 박을 수 있습니다. 내년부터 계획이 장비를 대 가지고 흔드는 작업, 그렇게 하면은 가장 손쉽고 흔들면 다 빠지니까요. 일 능률이 훨씬 더 빨리 진척이 될 것 같습니다. 좋은 환경에서 좋은 과일을 수확하고 있으니까 더 젊어지는 것 같고요. 앞으로 저희들이 작목본을 형성해 가지고 가공 쪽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